안녕하세요. 라이브와이어입니다. 오늘부터 내년 상반기 말까지 증시에 상장된 모든 종목의 공매도가 전면 금지되었습니다. 왜 금지하는 것일까? 일단 공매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빌려서 팔고 나중에 다시 사서 갚는 투자 방식입니다. 주가가 떨어질 것 같을 때 많이 쓰는 방식으로 대부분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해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 지수의 종목에 한해 허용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가 불법 공매도를 하고 있었다는 소식이 나오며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 김에 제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강력하게 나왔습니다. 공매도 금지 호재다. 공매도 제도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란 비판을 받았습니다. 개인보다 외국인과 기관이 활용하기에 유리한 제도였기 때문이죠. 간략하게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의 공매도 상한 기간은 90일이었다면 외국인과 기관은 제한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담보해야 하는 돈의 비율도 개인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금지가 되면 개인과 외국인 그리고 기관이 공정하게 경쟁을 할 수 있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호재까지는 아니다. 호재가 아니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공매도가 주가의 거품 현상을 막아 적정한 가격을 유지하는 순기능을 했다는 겁니다. 즉, 주가 변동성을 줄여 안정적으로 주가를 움직이게 했다는 것이죠. 이런 기능을 막았으니 호재가 아니라는 평입니다. 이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증시를 떠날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반대로 생각해보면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증시에 투자를 한다는 것이죠. 마무리. 너무나 불리한 조건에서 시작하는 공매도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로는 공매도 금지가 호재일 것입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보다는 외국인이나 기관의 투자가 필요한 시장에서 투자자가 떠난다면 그것도 나름 문제가 되겠죠. 공매도 거래가 전면 금지된 첫날 코스피 지수는 역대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뛰어오르면서 사이드카가 발동했습니다. 미국 장기 채권금리 상승과 달러 강세가 완화한 데 더해 공매도 투자자들이 주가 상승에 따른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주식을 사들이는 쇼트 커버링에 나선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단기적으로는 너무나 좋은 모습입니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은 공매도 금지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왕개미 라이브와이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